한 주간의 아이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요즘 아이티. 첫 번째 소식, 애플과 포트나이트가 세기의 헤게모니 전쟁을 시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포트나이트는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그런 유사한 게임이죠. 그런 게임이 피씨에서도 진행되고 모바일에서도 진행되는데, 모바일에서는 그러니까 앱스토어에서 포트나이트를 다운받고 이용자들이 결제를 하면 이용자 결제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애플이 가져갑니다. 구글도 마찬가지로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해서 결제를 하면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지만, 포트나이트는 구글 플레이에서 빠졌어요. 빠져서 어, 자체적으로 앱스토어를 만들어서 나를 다운로드 하려면 우리 앱스토어를 이용하세요 라고 지금까지 이용하고 있었죠. 애플은 앱스토어가 아니면 그 어떤 애플리케이션도 아이폰에 설치할 수가 없잖아요. 앱스토어를 통해서만 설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를 하고 in-app 결제를 쓰고, 이게 거의 의무로 되어 있는데, 구글에서는 의무가 아니죠. 내가 에이피케이 파일을 다운로드 직접 해가지고 설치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설치한 파일은 in-app 결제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구글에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죠. 네, 애플과 구글은 사실상 모바일상에서 독재자죠. 그 어떤 애플리케이션 회사도 그 독재에서 벗어나기는 힘든데, 포트나이트는 구글과도 한판, 애플과도 이런 전쟁을 벌이는데, 모바일 플랫폼 독점 시대에 포트나이트는 어떤 새로운 헤게모니 전쟁을 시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포트나이트가 더 킬러 게임이냐, 아이폰이 더 킬러 플랫폼이냐, 그 힘의 싸움이기 때문에 이게 헤게모니 전쟁이라고 부르는 건데, 애플과 구글의 독재에 더, 덤볐던 회사들은 굉장히 많아요. 넷플릭스도 덤빈 적이 있고, 스포티파이도 던진 적, 덤벼본 적이 있고, 많은 회사들이 덤벼봤지만 애플의 플랫폼 장악력을 넘어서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포트나이트는 모회사가 중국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깡다구가 세기 때문에 더 애플 따위 필요 없어 라는 이런 접근이 가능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전해드린 두 번째 소식, 요즘 틱톡을 누가 사느냐가 아이티 업계의 관심인데요. 새로운 후보자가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그 후보자는 오라클입니다.
오라클 대체 뭐, 뭐 하는 회사인가요?
어, 일반인들은 오라클을 잘 모를 수도 있는데요. 오라클은 아이티 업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인데 전 세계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시장에서 뭐 압도적인 일 등이고요. 그리고 뭐 이알피나 씨알엠 같은 기업용 애플리케이션 시장에서도 일, 이 위를 다투고, 요즘은 뭐 클라우드 시장에 도전장을 던지고 있는 회사인데 세계 소프트웨어 업계의 이 위 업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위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오라클이 틱톡을 인수해서 대체 어디다 써요?
그게 오라클은 전형적인 비투비 회사거든요. 일반 이용자들에게 오라클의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고 기업에 판매하는 회사예요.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수많은 기업들의 서비스를 뒤를 다 들어가 보면 전부 다 오라클을 하나씩 이-, 있을 거예요. 뭐 네이버에도 있고 뭐 카카오에도 아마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기업을 대상으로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오라클이 왜 어, 틱톡을 인수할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아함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왜인지는 뭐 오라클이 직접 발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유는 알 수는 없는데 여러 가지 추측은 해볼 수 있겠죠. 오라클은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 회사예요. 소프트웨어 회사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나 구글이나 이런 회사들은 그 서비스에 들어가서 이용하기 때문에 우리의 데이터가 걔네한테 저장이 되거든요. 근데 오라클 같은 회사들은 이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를 기업에 판매해요. 판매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용자들의 데이터는 오라클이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를 산, 사서 서비스를 하는 그 회사가 우리의 데이터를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라클은 데이터가 없어요. 그 무수히 많은 돈을 벌고 그렇게 데이터를 관리하는 소프트웨어를 그렇게 많이 팔았는데 막상 데이터는 없단 말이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데이터가 석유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오라클은 이 데이터가 없어서 데이터를 가질 필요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틱톡 같은 회사를 인수한다면 만약에 틱톡에서 이용자들이 활동하는 그 특히 젊은 층의 활동이나 데이터를 오라클이 보유할 수 있는 거죠. 아마 오라클 최초의 데이터를 보유하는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게 있다면 오라클은 지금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회사로 세상에 다 알려져 있지만 지금은 클라우드 회사가 되려고 하는 거거든요. 클라우드 회사는 단순히 소프트웨어 기술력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아마존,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 세 개 회사가 세계 클라우드 시장에 뭐 일, 이, 삼 위 이런 회사인데 이들은 단순히 소프트웨어 기술력만 있는 게 아니고 웹 스케일이라고 엄청나게 확장시킬 수 있고 엄청나게 변화무쌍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있거든요. 근데 오라클 같은 회사들은 뭐 은행이나 뭐 이런 뭐 대기업 이런 데 주로 제품을 공급해와서 이렇게 웹 스케일 정도 엄청나게 빠르게 확장하고 뭐 축소하고 이런 식의 경험이 많지 않아요. 자기가 그런 걸 팔아야 되는데 클라우드를 팔려면 그런 걸 팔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직접 그런 거를 이용해 볼 경험은 없는 거지. 그럼 결국 틱톡 같은 회사를 인수해서 직접 운영을 해보다 보면 웹 스케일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얻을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좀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회사들은 다 에이아이 회사로 마찬가지잖아요. 에이아이 회사로 변신하고 있고, 이건 마찬가지, 그러기 위해서는 데이터가 존재하고 이 클라우드 같은 이런 확장성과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야 가능한 건데, 이 에이아이 전쟁에 뛰어들려면 틱톡 같은 이런 데이터를 보유한 회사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오라클은 지금까지 없었지만 틱톡을 인수함으로써 그 대열에 한번 뛰어들어 볼 수 있겠죠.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자인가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와 트위터가 양 둘이 싸우다가 지금 오라클이 뛰어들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는 회장님이 사티아 나델라 회장님인데 인도 분이란 말이죠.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외국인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트위터는 최근에 트위터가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을 지웠잖아요. 그래서 좀 미운 털이 좀 박혔어요. 그래서 그쪽도 별로 안 친할 것 같고, 근데 오라클의 저 래리 엘리슨 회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후원금을 좀 낸 경력이 있는 분이란 <laughs> 말이죠.
Software smarter. We need automated systems, intelligent systems to protect our data.
좀 지지자란 말이죠. 틱톡 인수에 대한 이, 이게 문제가 된 게 단순히 기업과 기업과의 거래가 아니고 트럼프 대통령이 틱톡을 괴롭히면서 이 인수 얘기가 나왔는데, 그렇다면 이 인수 합병 과정에도 트럼프 대통령의 목소리가 들어갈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셋이 싸운다면 오라클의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있겠다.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세 번째 소식은 애플의 시가총액이 이조 달러를 넘어섰다는 내용입니다. 애플의 시가총액이 이조 달러를 넘었다는 것은 어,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시가총액이 어, 큰 회사라는 의미인데, 애플이 불과 이 년 전에 세계 최초로 일조 달러를 넘는 회사가 등장했다고 사람들이 놀랬었는데요. 불과 이 년 만에 두 배로 기업 가치가 큰 회사가 되었습니다. 지금 애플이 특별히 주가가 막 수직 상승할 이유는 별로 없거든요. 실적이 항상 좋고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은 회사인데 근래 들어 갑자기 그런 일이 벌어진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새로운 제품이 나온 것도 아닌데 주가는 갑자기 상승하고 있단 말이죠. 이거는 이제 코로나 이후에 아이티 관련, 비대면 관련 주식들이 전부 다 오르는 것과 맞물린 현상인데요. 최근에 애플이 액면을 사분의 일로 분할해서 일반 우리 투자자들도 애플을 사기에 가격이 좀 낮아졌죠. 그래서 소액 투자자들이 더 많이 뛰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시중에 투자처를 찾지 못한 기업들이 어, 최고 우량주 그쪽으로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워렌 버핏도 다시 애플에 투자하기 시작했다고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응? 제품 새로 나온 건 뭐가 있나요?
제품이 지금 새로 나온 거 특별한 건 없고요. 시월쯤에 구독형 모델이 새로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넷플릭스나 뭐 이런 것처럼 애플도 하나의 계정으로 뭐 영화, 음악 이런 것들을 함께 구독할 수 있는 새로운 서비스가 나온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음, 그 제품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애플의 특징은 이제 자기 기계 안에 갇힌다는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애플이 넷플릭스처럼 광범위한 성공을 거두기는 어렵겠지만 기존의 애플 고객으로서는 더 싸게 어, 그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넷플릭스나 이런 서비스를 그만두고 애플 티비나 이쪽으로 옮겨올 수도 있겠죠. 스티브 잡스가 떠나면 애플이 망할 줄 알았는데 훨씬 잘 되고 있습니다. 모든 조직에서 직원이 나간다고 그 회사가 망하지 않습니다. 야구를 보면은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아무리 잘하는 선수도 그렇게 큰 기여를 하는 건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없어도 다른 사람이 들어오면 나보다 조금 못한다고 해도 앵간히는 돌아간다, 이런 말입니다.
시총 이 위는 누구예요?
현재 세계 기업 가치 순위는 애플이 지금 이조 달러를 돌파해서 일 등이고요. 그 뒤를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아람코 이런 회사들이 지금 뒤를 따르고 있는데요. 원래 그 미국 회사 세 개가 누가 어, 시가총액 일 위냐 이런 걸로 막 경쟁을 했는데 최근에 아람코가 서, 그 상장하면서 급속도로 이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아람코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 석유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의 에스오일, 에스오일, 에스오일 여기가 아람코 회사입니다.
아, 우리나라 기업 아니었어요?
아니야.
불매운
이 전까지는 아람코가 일 등이었거든요. 일 점 칠조 달러가 일 등이었는데 애플이 쭉 올라서 이조 달러까지 돌파했고, 그 뒤로 아람코 바로 밑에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 일 점 육조 달러 수준에서 있습니다. 이조 달러면 우리나라 돈은 얼마인가요? 뭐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삼백조 원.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오백조 원이에요. 애플이라는 일개 기업의 가치가 우리나라 예산을 네 번 쓰고도 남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우리나라 지디피, 우리나라 전 국민이 벌어들인 돈이 지디피가 일 년에 천육백조 원 정도 돼요. 이탈리아가 한 약 이조 달러 정도 되거든요. 지디피가. 세계 팔 위예요. 이탈리아가. 어, 지디피 순위가. 세계 팔 위 정도의 경제 규모를 애플이라는 한 기업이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다음 주에도 따끈따끈한 아이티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